대법원 2018년 5월 30일 선고 2017다21411 판결입니다.
당사자 사이에 항소취하의 합의가 있는데도 항소취하서가 제출되지 않은 경우 상대방이 이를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그렇다. 이때 법원이 취하해야 할 조치는 항소취하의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상대방이 이를 항변으로 주장한다면 항소를 취하의 합의가 있다고 한다면 항소를 각하하여야 하겠죠. 취하하기로 하였기 때문에 그 항소심은 이제 더 이상 유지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항소를 각하하여야 하겠죠. 한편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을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그렇다. 본래 소의 변경, 청구의 변경은 1심에서 규율하는 것으로 규정이 있지만 항소심에서도 준용되므로 교환적 변경을, 청구의 변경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항소심에서 교환적 변경의 신청이 있었으나 그 시점에 항소취하서가 법원에 제출되지 않은 경우 법원이 어떠한 조치를 해야 되는지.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있었으나 그 시점에 항소취하서가 법원에 아직 제출되지 않은 경우 법원은 심리를, 항소심을 진행하여야 하죠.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적법하게 이루어진 경우 교환적 변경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새로운 청구가 심판의 대상이 되고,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적법하게 이루어진 경우 항소심의 심판 대상은 구소가 교환적 변경이니까 취하된 것으로 보고 새로운 변경된 청구가 심판 대상이 되죠.
이때 항소심이 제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돼서 구청구에 대한 그리고 그에 따른 1심 판결은
실효되므로
이런 상태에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본 것입니다.
이때 항소심이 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해서 그렇지만 지금 새로운 청구가 등장했으니까 교환적 변경으로 그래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없다. 소극적으로 본 거죠. 사안을 봅시다.
원고들은 피고 그리고 땡땡 건축과 아파트를 지어 분양하는 사업을 함께 추진하고 출자 비율을 정해서 손익을 분배하는 동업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원고들을 대표한 원고 1은 원고가 2명인데 그중 원고 1은 피고로부터 합계 5억 원을, 그 다음에 땡땡 건축으로부터는 합계 6억 5,300여만 원을 받았고 사업은 종료되었습니다. 그 원고들은 위 사업의 이익금 중 피고와 땡땡 건축이 나왔네요. 땡땡이 정인건축으로부터 추가로 지급받을 돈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이 사건 소를 제기하였는데 1심 법원은 원고들의 청구를 모두 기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원고들은 항소하고 항소한 이후에 2015년 11월 13일 뭔가 합의가 됐네요. 그래서 1억 얼마를 2016년 1월 13일까지 원고들에게 피고가 지급한다는 내용의 지불각서를 작성해 주었고, 원고들 피고와 그 다음에 땡땡건설은 건축은 다음과 같은 내용의 합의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원고들은 피고와 땡땡건축을 상대로 제기한 위 항소를 취하하고 그 다음에 어떠한 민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기로 한다. 그래서 항소 취하의 합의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한편 위 사업과 관련해서 부과된 개발 부담금에 대해서 공동으로 대처해서 이를 최소화하기로 하고, 만약 개발 부담금이 6억 이상 또는 이하로 확정될 경우 각자의 분배 비율에 따라 지급 또는 반환할 것을 확약한다 라고 어떤 합의서가 작성된 겁니다. 원고들은 그래서 땡땡건축에 대해서 항소를 취하는 했고, 그런데 피고에게는 그대로 지불각서에 따른 약정금의 지급을 구하는 것으로 청구를 교환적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원고 입장에서는 1심에서 청구가 모두 기각됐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항소했고, 그 다음에 합의가 됐고, 뭔가 합의 때문인지 땡땡 건축에 대한 항소를 취하했고, 그런데 피고에게는 위 합의 지불각서의 약정금 지급 구하는 청구로 청구를 교환적으로 변경하였다는 말입니다. 당사자 사이에 항소 취하에 합의가 있음에도 결과적으로는 항소취하서가 법원에 제출되지 않은 경우 상대방이 이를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는가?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다 여부에서 적극적으로 봤죠. 이때 법원이 만약에 항변으로 주장되면 항소를 부적법 각하하는 것이죠. 항소를 부적법 각하하는 것이죠. 상대방이 이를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는지 여부 및 이때 법원이 취해야 할 조치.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고 이때 항소가 각하되는 것이죠. 한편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할 수 있다. 교환적 변경 신청은 있었으나 위 항소취하서가 아직 법원에 제출하지 않은 경우에 법원이 취해야 될 조치가 어떻게 되는지 등등. 그 다음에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적법하게 이루어진 경우에 항소심의 심판 대상 및 이때 항소심의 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 있는가가 문제입니다. 쟁점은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을 할 수 있는지 여부 가능하지요. 그 다음에 항소취 합의의 효력 등이 문제가 되는데, 청구의 교환적 변경은 기존 청구의 소송 계속을 소멸시키고 새로운 청구에 대해서 받고자 하는 소송법상 행위이고, 그 다음에 항소심 절차도 1심 절차가 준용되므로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 소변경이 가능하고 소변경의 하나의 형태인 교환적 변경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청구의 변경 신청이나 항소 취하는 법원에 대한 소송행위로서 청구 취지 변경 서면으로 신청하여야 하고, 항소 취하는 서면으로 하는 것이 원칙이나 변론 또는 변론 준비기일에서 말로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전체적인 법리를 쟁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상 판결은 이렇게 보았습니다. 당사자 사이에 항소취하의 합의가 있는데도 항소취하서가 제출되지 않은 경우 상대방 입장에서 본다면 항소취하하기로 합의했으니까 이를 가지고 항변으로 주장할 수 있고, 항소심 법원은 항소의 이익이 없다고 보아 그 항소를 각하함이 원칙이다. 이게 첫 번째 쟁점이었죠. 그다음에 두 번째 쟁점으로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 신청이 있는 경우 그 시점에 항소취하서가 법원에 제출되지 않은 이상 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민사소송법 262조에서 정한 청구 변경의 요건을 갖추었는지 따라 허가 여부를 결정하면 된다. 그러니까 기초의 동일성이 있다든지 등등의 청구 변경, 소변경의 요건을 262조 허가 여부를 결정하면 된다. 사안에서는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이 있다고 봐서 청구의 변경, 교환적 변경을 허가한 사안입니다.
항소심에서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 그럼 적법하게 이루어지면 청구의 교환적 변경에 따라 항소심의 심판 대상이었던 1심 판결은 실효되고 교환적 변경에 의해서 지금 종전의 1심 판결에 교환되기 전에 청구에 대한 1심 판결이 실효되고 항소심 심판 대상은 새로운 청구로 바뀌게 되죠. 이러한 경우 항소심은 1심 판결이 있음을 전제로 한 항소각하 판결을 할 수는 없고 그것은 이미 교환적 변경에 의해서 실효됐기 때문에 사실상 제1심으로서 새로운 청구의 당분을 판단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원고들이 교환적으로 변경한 청구가 청구 기초의 동일성이 인정되고 이게 262조의 소변경의 중요한 요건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소송 절차를 현저히 지연시키지 않는다면 이것도 또 하나 소변경의 중요한 요건이죠. 그래서 않는다고 하여 적법한 것으로 보아서 이 대상 판결의 사안에서는 청구의 교환적 변경에 따라 항소각하 판결을 하지 않고 새로운 청구에 대해서 판단해야 한다. 원심도 그렇게 봤기 때문에 원심의 판단은 정당하다라고 한 것이죠. 대상 판결은 원고가 피고와의 정산 합의에 따른 청구를 하였다가 1심에서 패소한 뒤 항소심에서 새로이 정산 합의를 하면서 항소를 취하하기로 하였는데 새로운 청산 합의에 따른 이행이 되지 않자 그 이행을 청구하는 것으로 청구의 교환적 변경 신청을 한 사안에서 피고에 대해서요. 원심이 262조 청구 변경, 소변경의 요건을 갖추었는지 여부를 살펴 이를 허가하고 나서 새로운 청구의 당부를 판단한 것은 정당하다고 하여 상고를 기각한, 원심이 그렇게 판단한 것은 정당하다 해서 상고를 기각한 사례입니다. 사안에서 원고들과 피고 사이의 종전 분쟁의 내용, 원고들이 피고에 대한 청구를 교환적으로 변경한 구체적 경위 등을 종합할 때 원고들의 변경된 청구는 동일한 경제적 이익에 관한 분쟁에 있어서 단지 그 해결 방법을 달리하는 것에 불과하므로 해결 방법을 달리한 것이죠. 그 합의에 의해서 청구하는 것이. 그래서 청구의 기초의 동일성이 인정된다. 나아가 교환적으로 변경된 원고들의 청구는 이 사건 지불각서에 기초한 것으로서 사실관계나 쟁점이 단순하여 소송 절차가 현저히 지연된다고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262조에 따른 민사소송법 262조에 따른 청구의 변경, 소변경의 요건을 따진 것이죠. 그래서 요건을 갖췄다라고 본 것이죠. 한편 피고는 원고들의 청구 변경으로 피고의 심급의 이익이 박탈되는 불이익이 발생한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항소심에서 청구를 변경했기 때문에 1심에서 심리되지 않은 그 부분에 대해서 심급의 이익이 문제된다. 그러나 민사소송법 408조의 규정에 의해서 항소심의 소송 절차에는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1심의 소송 절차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는데 항소심에서 청구의 변경에 관해서 특별한 규정이 없다. 따라서 원고들로서는 항소심에서도 그 262조 요건만 갖추면 청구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심급의 이익에 대해서 불이익은 항소심에서 지금 문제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원고들은 피고가 이 사건 항소를 취하하기로 합의하였으므로 그에 반하는 원고들의 항소는 부적법하다고 주장하는데, 원고들과 피고 및 땡땡 건축 사이에는 원고들의 이 사건 항소 사건을 취하하고 향후 이 사건 사업의 정산에 대해서 어떠한 민형사상 이의도 제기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합의서가 작성되었음을 알 수 있기는 하나, 원고들은 항소심에서 적법하게 청구를 교환적으로 변경하였다. 그래서 이에 따라 원고들의 종전 청구가 취하되면서 그 소송 계속이 소멸하고 종전 청구에 관한 1심 판결이 실효되었으며, 항소심 법원은 원고들의 변경된 청구에 관해서 사실상 1심 법원으로서, 그러니까 변경 전 청구에 관한 것은 실효되었고 1심 판결은 실효되었고 변경된 새로운 청구에 관해서 사실상 1심 법원으로서 판단해야 한다. 따라서 제1심 판결에 대한 원고들의 항소가 유지되고 있음을 전제로 한 피고의 항소를 취하하기로 합의하였으므로 이에 반하는 원고들의 항소는 부적법하다는 본안전 항변은 이유 없게 된다라는 거죠. 교환적으로 변경됐고 종전 청구에 대해서 1심 법원으로서 종전 청구에 대해서는 1심 판결의 효력이 실효되었으며 따라서 항소가 유지되고 있음을 전제로 한 피고의 항소를 취하하기로 한 합의는, 그래서 원고들의 항소가 부적법하다는 본안전 항변은 이유 없다라는 것이죠. 관련 판례는 1984년 2월 14일 선고 83-514 판결인데, 관련 판례로서 대법원 1984년 2월 14일 선고 83-514 판결은 항소심에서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소변경, 청구의 변경에 대해서 민사소송법 408조에 따라 262조 청구의 변경의 요건을 갖추면, 청구의 변경의 요건을 갖추면 항소심에서도 청구의 변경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앞에 대상 판결 중에 하나의 쟁점이었던 부분에 대해서 종전 1984년 2월 14일 대법원의 선고 83-514 판결이 있었습니다.